오늘은 설교는 언제나 복음이다, 설교는 언제나 복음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현대인에게 있어서, 특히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 기독교의 설교는 무엇일까요? 사람을 교화시키는 갱신의 시간일까요? 나쁜 놈을 좋은 놈으로, 도덕심을 증폭시켜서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착한 사람 만드는 것이 설교일까요? 아니면 교양 강좌일까요? 세상의 모든 좋은 에세이를 모아 모아서 우리의 굶주린 지성을 먹이며 교양 있고 품격 있는 명품 그리스도인을 만드는 것이 설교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선동일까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자라는 기치 아래서 사람의 마음을 선동하여 그들의 전투력을 향상시키고 싸우는 영성이 가득한 전투민족을 만들어 이 땅에 메시아의 세상을 설립하자는 것이 설교입니까? 아니면 사회적 불합리성을 지적하며 일장연설을 통해 인권운동을 부추기는 동인이 설교입니까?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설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설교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설교는 오직 영혼의 구원에 관한 복된 소식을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이로 인하여 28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친 것이 아닙니까? 로마서 10장 15절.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무엇을 외쳤습니까? 좋은 소식을 외쳤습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이란 포로된 이스라엘을 향한 희년의 소식이죠. 희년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바로 해방과 자유, 해방과 자유입니다. 레위기서 25장 10절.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희년은 모든 자유를 박탈당하고 노예로 귀속되어 자유 없이 강한 권세 아래 굴복하며 허무하고 소망 없는 절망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해방과 자유가 도래했다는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빚진 자는 그 모든 부채가 탕감받고 노예나 종이 된 사람은 그의 비천한 신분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으로 선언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희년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와 같은 희년을 여호와의 은혜의 해, 여호와의 은혜의 해라고 했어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의 주님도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4장 19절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있어 희년, 달리 말해서 주의 은혜의 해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것은 바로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고 죄의 종 노릇하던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구원받아 죄의 권세에서, 죄인의 신분에서 해방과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하시죠. 로마서 8장 1절 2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러분, 이것이 기쁨의 소식입니다. 이것이 희년의 소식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영혼의 자유를 가져다 주셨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설교는 희년에 관한 소식이며 설교자는 희년의 소식을 전하는 희년의 전령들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본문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10장 15절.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따라서 설교는 희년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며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것이죠. 달리 말해서 설교는 기쁨에 관한 메시지, 기쁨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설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강단에서 선포되며 설교되어야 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복음, 복음입니다. 기쁨에 관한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설교자는 무엇일까요? 설교자는 희년의 소식을 전하는 전령입니다.
전령의 기본적인 사명은 정확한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이죠. 여기에 자신의 생각이나 해석이나 판단을 더하거나 빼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역사적 진실성을 전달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전령의 사명, 전령의 사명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 주님의 전령인 설교자도 주님에 관한 기쁜 소식을 있는 그대로 역사적 사실 그대로 전달해야 하는 것이죠. 여기에 자신의 생각이나 시대적 판단의 해석이나 정치적 견해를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복된 말씀 그대로, 기쁜 소식 그대로 최선을 다하여 정직하게 주님의 진실성을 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전령인 설교자의 사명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로마서 10장 15절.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그러므로 설교는 언제나 복음, 복음이어야 합니다. 달리 말해서 설교는 언제나 기쁜 소식, 기쁜 소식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복음입니까? 무엇이 기쁜 소식입니까? 누가복음 2장 8절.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또한 성경은 이어 증거하시죠. 누가복음 2장 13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긴 구절들이 무엇을 증거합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기쁜 소식이며 기쁨의 실체입니다. 하늘에는 영광이며 땅에는 큰 기쁨입니다. 달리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이로 인하여 마가는 이렇게 선언하시죠. 마가복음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의 시작이라. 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기쁨의 소식의 시작이라.
따라서 설교는 언제나 복음이어야 합니다. 설교는 항상 기쁜 소식이어야 합니다. 설교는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복음이며 그가 기쁨의 소식이며 그가 희년의 실체이자 주인공이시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어떤 설교자가 참된 설교자인지 거짓 설교자인지 결정하는 것은 그가 어디서 설교하느냐가 아니라 그가 무엇을 설교하느냐 하는 것이죠. 달리 말해서 그의 설교의 내용, 메시지가 무엇인가 하는 이 점이 참된 설교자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음에 대한 설교는 설교의 건전성을 가늠하는 척도이며 참된 설교자를 가늠하는 시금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설교는 복음이다. 설교는 기쁜 소식이다. 설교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 주님은 자신의 사역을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당신의 사역을 그의 제자들에게 위임하셨죠. 마가복음 28장 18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와 같은 이유로 주님의 사역을 위해 부름받은 사역자들은 바로 주님께서 하신 사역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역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서 위임하신 당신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누가복음 4장에 기록된 사역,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것이며 또한 마태복음 28장에 기록된 사역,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사역, 주님의 사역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사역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어요. 달리 말해서 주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전령들인 설교자들에게 당신의 영광스러운 사역을 위임해 주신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기쁜 소식을 설교하는 설교자들은 주님의 인격을 매개하는 대리 인격으로서 우리 주님을 대리하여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주님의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본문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10장 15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특히 이 본문에서 주목할 말씀은 이것입니다. 보내심을 받다, 보내심을 받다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포스탈로시는 그들이 보내심을 받아라는 뜻입니다. 이 동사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보낸 사람의 권세를 대신하는 자로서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이죠. 참고로 여기서 사도를 뜻하는 헬라어 아포스톨로스가 이 단어에서 유래했다는 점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따라서 설교자는 주님의 대리 인격으로서 그분의 말씀인 진리를 자신의 인격을 통하여 매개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설교자를 통해 복음을 듣는 사람은 설교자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의 인격을 통해 주님의 인격을 만나며 주님의 진리를 듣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설교는 언제나 복음이어야 합니다. 참된 설교자는 언제나 복음을 설교해야 합니다. 기쁜 소식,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참된 기독교는 이와 같은 복음의 본질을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기독교를 기독교답게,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기독교가 복음을 복음답게 전할 때 죽어가는 기독교가 살아날 것입니다.
교회가 복음을 복음답게 선포할 때 교회를 떠났던 가나안 백성들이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따라서 기독교를 기독교답게 만들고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 것은 바로 복음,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설교는 언제나 복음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적인 말씀 성경 구절을 나누며 오늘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4절, 이사야 선지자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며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